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 꽈리고추를 준비해가 맛있는 찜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꽈리고추를 한 삼백 그램을 준비했는데 꼭지를 깨끗하게 따서 물에다가 한 식초를 넣고 한 십 분 정도 담가 놨다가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 깨끗하게 씻어 물을 뺀 거잖아요. 이거를 포크로 이렇게 한번 찔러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양념이 골고루 배이거든요. 크면은 두 번을 찔러도 되고, 그래야 고추 사이에 양념이 들어가가 맛이 있어요. 저는 꼭지를 따고 씻어줬어요. 꼭지 사이에 이거 안 따고 씻으면 이 주변에 또 지저분한 것도 있고 있을 수 있으니까 따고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크로 찔러주세요. 좀 크다 싶으면 이 등분으로 해도 되고 한데 저는 크게 큼직하게 했습니다. 또 데치 뿌리면 이게 좀 줄어드니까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야채를 준비했습니다. 대파를 한 대를 준비해 갖고 쫑쫑쫑 썰어줍니다. 양념으로 넣을 겁니다. 이거 양념은 아주 간단합니다. 홍고추를 한 대를 하나를 씨를 속 빼고 준비했거든요. 이걸 가지고 송송 썰어 줄게요. 홍고추나 집에 또 당근 있으시면 당근 쓰셔도 됩니다. 포크로 다 손질을 한 상태에서 요거는 생콩가루 네 큰술입니다. 밀가루를 넣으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되거든요. 자, 저는 콩가루를 넣었습니다. 생콩가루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들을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채반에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끓고 있을 때 요거를 고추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오 분만 쪄주면 됩니다. 뚜껑 닫고 오 분을 쪄줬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색깔도 이쁘고 잘 됐지. 콩이 되나는 밀가루가 아니고 콩이니까 색깔도 노릇노릇하 이렇네요. 자, 불을 끄고 이제 식혀놨다가 맛있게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 양념을 준비를 해가지고 무쳐줍니다. 간장 두 큰술입니다. 그리고 진간장도 두 큰술 넣을게요. 매실청 한 큰술, 참치액젓 한 큰술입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는 두 큰술, 깨소금 한 큰술, 통깨 한 큰술입니다. 참기름 한 큰술 넣을게요. 좀 촉촉하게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 참기름은 두 큰술 넣으셔도 돼요. 조청, 조청을, 조청은 반 큰술만 넣을게요. 양념을 미리 이렇게 버물리서 무쳐주면은 양념도 골고루 배기고 맛있어요.
자, 들어갈 거 다 들어갔지? 이제 아까 야채 썰어놓은 거 있잖아요. 요것도 넣어줍니다. 살살 저어줍니다. 이제 아, 완전히 식히는 고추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버무리 주기만 하면은 맛있는 꽈리고추찜이 완성이 되거든요. 자, 맛있게 버무리 볼게요. 아이고, 맛있어 보이네. 요렇게 해갖고 밥맛 없고 날씨도 더울 때는 살짝 요리 쪄가지고 먹어보면은 정말 밥도둑이 됩니다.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